네, 스타 리마스터 얼마 정도예요?
원.
잡담하지 마세요.
네. 아까부터 느끼는 거지만 똑강님은 라인을
이게 아까 말한 대로 나왔어. 파란 팀이 돌격 조합으로 완전히 바꿔왔네요.
리스님 드디어 자리아를 꺼냈어.
아이고, 잔다, 겐지.
아이고, 큰일 났다.
오, care.
어?
Nice care. 규님 슈퍼 플레이.
이거 확 들어가야 되는데?
아, 그래. EMP 잘 들어갔다.
EMP 좋다.
근데 연계가,
포커싱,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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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잡아야 되는데 왜 메르시 하나도 안 건드리냐?
메르시 이제
메르시의 힐 따위는 뚫고 딜할 수 있다는.
우와!
우연히 죽겠네요.
와.
아, 이렇게 들어가네.
아, 이거 한 번에 밀어버리겠다. 의지의 표현이죠.
그 똑강님이 아까 라인 하면서 계속 느끼는 건데
근데,
오!
약간 패왕색 패기를 들고 있어요.
오, 나이스.
용검, 아, 아, 살아있네.
기.
용검 살아있네.
수치풀 당했다.
이거 희재님이 수면총 튕긴 거에 맞은 거죠.
아, 진짜요?
네. 없어요, 저기 보면. 이렇게.
오,
어, 그러네.
대박이다. <laughs>
아,
위문서 당했네. 와, 와.
EMP 좋다. 그래, 진작에 조합 이렇게 꺼내왔으면은.
아니, 비트도 죽었던 것 같은데.
아니, 시제도 좀 잘못됐어. 메르시부터 물어야지.
아이,
아니, 이거는 메르시 위치 쿨이 안 되고 있는 거야. 그지 않냐?
이 궁 있는 거 다 알 텐데.
아니면 EMP를 부활 타이밍에
아마 블레이스.
아니면서
안 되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는 너무 아니랍니다.
아니면
아까 처음 그거 해킹 맞았을 때도 메르시 딸피였는데 아무도 안 봤어.
인정하지 않겠어.
메르시,
마이크를 그냥 다 단체로 안 쓰고 있나? 그럴 수도 있거든.
안 쓸 리가 없을 텐데.
아니면은 브리핑이 쓸데없는 브리핑을 하고 있는 거야.
메카 터져 이런 거? <laughs>
<laughs> 아, 상황 중계? <laughs> 일로 오고 있다.
마코님이
브리핑이 들으면 우리 팀이 뭘 해야 되는지를 아는 브리핑을 해줘야 되는데 더미 브리핑 하면은 수가
포커싱을 이제 <clears throat> 마코님이 해주지 않을까?
그죠? 이제 부조화 콜이 진짜 사기인 게 빠데에서도 포커싱이 되니까.
또 왔어. 아.
리퍼 대사 추가됐네요.
메르시 또 궁 돌아오죠.
이거 어떡하지, 진짜.
나 이번에 메르시 어디인지 못 봤어. <laughs>
네, 이게 관전에서도 메르시가 어딘지 안 보여요.
메르시 궁 쓰면은 포커싱해서 하나라도 빨리 잡으세요.
뭐 저야,
아솜님이 진짜 고군분투하고 있는데. 아, 근데 크로노스 진짜 잘 재운다.
네, 제가
크로노스님이 시즌2 때 즐겜하면서
<laughs> 재우는 것만 해서?
재우고 그 위에 사탕 뿌리는 거 연습했거든요.
아, 호그로 끌고 아나로 재우고.
아, 예. 그 수련의 성과입니다.
잘 튕겼다.
기사님이 명이네요.
근데 파란 팀에 아나가 없는데.
지금 파란 팀에
이러면은
아나가 없어서 솜브라 궁 빨리 도는 계속 돌잖아.
루시우가 바뀐 것 같은데요.
어,
오,
디아님이 솔저를 해주는 거 좋지 않나?
돌진 좋았어. 메르시, 네?
생체장을.
어, 그렇구나.
아, 좋아. 이렇게
잘 막았다, 잘 막았다.
포커싱 확 되면서 진짜 좋다, 좋다.
이제 또 메르시 궁 와요.
겐지 궁만 잘 막으면은 겐지 궁을 자리야 자탄으로 막으면 되잖아요.
근데 자리야 자탄에 튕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거
밖에 힐러 다 물렸어.
한 번 더 기회가 있으려나? 저 너무 빨리.
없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초를 쓰면서 오네.
와, 초월 쓰면서 들어오기 너무 아깝다.
아, 이거 근데
와, 이걸?
와, 진짜 잘 들어갔다. 진짜
메르시,
아니, 아니, 아니.
잘 들어갔다.
이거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근데 메르시가 있어요.
메르시,
아무도 안 봐. 관심도 없어.
메르시 못 따라오잖아요. 이거 어떡할 거야. <laughs> 진짜.
아, 이거 희망 고문이죠.
너무 안타깝다.
그 밀어서 총알이 안 들어갔어요.
살아야
네, 잘 비비고 있어. 포커싱만 되면 되는데.
이거 힐러가 지금
우리 메르시부터 자르고 하자 이러면서.
근데 메르시 궁이 50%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힐을 엄청 넣은 거야 싸우면서. 아, 메르시부터 잘라줘야.
아, 이거 쐐기를 박네. 어우.
어,
EMP 또 돌았어.
이제 메르시 궁 90%예요.
이제 널.
이제 다시 숨죠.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메르시 궁이 돌았습니다.
제가 1인분
아니요, 3명 들어갔어요.
이거 또 희망고문 리플레이.
근데 여기는 이때는 메르시 찾기 진짜 힘들어.
그렇죠. 근데 이거 정확히 1분 전에도 이 상황이었거든요.
메르시
아,
찾을 상황이 못 돼, 이럴 때는. <laughs>
이게 리스폰이 공격 측이 훨씬 길기 때문에 먼저 뭐 하나 물 거를 같이 가서 물면 좋은데 1분 30초 때부터 계속 릴레이 해가지고.
사실 릴레이 한 것 치고는 잘 막은 거긴 해요.
맞아. <laughs> 엄청 잘 비볐어.
몇 초 남았죠? 한 1분 막았나?
우연히.
예, 1분 이상 막았어요. 그래서 30초 남았거든요.
1분 한 40초쯤에 화물 들어왔. 66번 국도를 한번 가보고 싶. 그래.
근데 파란 팀은 먼저 한타를 걸면은 이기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계속 머뭇거리다가 한 명씩 잘려서 죽는 것 같은데. 먼저 한타를 걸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우연님이 드디어 쟁였다.
아, 이게 아솜님이 궁이 진짜 빨리 도니까
그래, 원이라면 그게 좋다니까.
먼저 치고 들어가는 게.
아까처럼 조합 똑같이 가져와도 상관없을 것 같은. 공격에서. 이제 그냥 겐지 넣어버리고.
아, 희재가 탱하는 거 진짜 낭비다.
음,
게임이 이 지경까지 오면 정신승리라도 해야 되거든요. 진짜 돌격 조합으로 해가지고 한 놈만 죽인다라는.
그것도 나쁘지 않지.
그렇게 한 놈 죽이면은,
맞아.
그렇게 한 놈 죽이면 뚫려요.
나 같은 메르시 잡는다.
그치, 그쪽 메타 살리고 하면은.
메르시만 문다.
저처럼 정신병 걸린 것처럼 메르시만 잡으러 가면 됩니다.
그것도 괜찮아, 진짜.
메이 하나 꺼내서 상대편 리스폰 가가지고
어, 그것도 괜찮아. <laughs> 어, 맞아, 맞아.
메르시 죽이면 메르시만 잡고.
아, 근데 여기서 heal pack 가지고 싸우면은,
오, 잘 짜라. 호빵님, 안 하실 것 같은데?
근데 2대1 교환이라서
욕심 부리셨네.
저게 부조화할 때 윈스턴 할 때 진짜 어려워요.
김님 잘리고. 너무 깊숙이 들어갔다.
좋다. 부조화콜 좋다.
이거는 빨간 팀이 너무 어중간하게 들어가.
응.
들어갈 거면 들어가고 말 건 말지.
이러면은 주유소 이제 가득이요 되지.
부조화를
주유소 가서 가득이요.
아득이요.
그 마지막에 한꺼번에 비벼야 돼요.
윌슨 뒤로 돌고.
한꺼번에 근데 또 잘못 들어오면은 EMP 다 맞고.
우연님 위험한데? 이거? 우연님 도와줘야죠.
일단은 약간 밀렸고요.
호빵님 진짜 잘 들었다.
이 구간이라.
우리 해킹당했어요.
겐지 해킹.
이제 와.
이거 메르시 살리러 가죠, 겐지.
그래도
EMP 좋고, 디바 포커싱하고, 아나
EMP
근데 메르시는 프리 힐.
일단 겐지 살렸고요.
겐지 살리면 겐지 궁이 있으니까 이러면은 1인공
누가 지금 죽으면 안 돼. 아,
아,
아니요, 빨리 죽는 게 나아요.
그런가? 할만하지 않아?
아니요, 전혀 할만하지 않아.
저 7퍼 아쉽네요. 7퍼. 똑방님이 약간 이제 사리면서 플레이를 하기 시작. 확실히 부조화가 무섭긴 무섭죠.
시기가 펄스 대박 한 번만.
메르시한테 붙였는데? 어?
음,
아, 그거 있어. 원기옥 다 모으면은 한타 치거든요? 하나 뺀 거야, 그래.
아, 육궁필패 말씀하시는 겁니까?
60필, 예, 예.
왜 비트를 파란 팀에 썼는데 왜 파란 팀이 졌죠?
이게 계획된 거예요, 계획된 거.
아, 계획된 거야?
비트,
예.
비트
초월에다 비트면은 욕먹거든요? 안 겹치려고.
그 두 개를 동시에 쓰면 뽕겐지를 막을 수 있지 않을까요?
벌써 빠졌고.
겐지 궁 빠졌는데 뭘, 뭐. 겐지 궁 빠졌는데요? 아, 이게 힐 케어 전혀 안 되는 곳에서 싸우면은.
사실 루젠일 때
지아님은 왜 저기 혼자서 싸우고 있는 거야?
그지고
뭐지? 루센일 때는 힐을 바라고 싸우면 안 되긴 해요, 솔직히.
뒤에 다 모여있네.
먼저.
건물 하나 건너편에서 싸우면은 부조화도 전혀 안 들어와.
트레가 슬슬 넘기는.
쿵 많아도 포기 못해. 연계가 안 되니까 뭐.
이거 약간 서로 마이크 안 쓰는 것 같은데, 지금.
아,
너무 따로 노는데, 서로.
아 이거
근데 파란 팀이 뒤를 잘 물긴 했는데.
주원님이
아,
어우, 이건.
뭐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가라 초월밴!
아, 정말 안타깝다. 아, 진짜 안타깝다 이거.
아.
아,
우리아님이 윈선 했어야 됐어.
역시 탱하던 사람이 탱을 하는 걸로.
희재가 윈선을 못하고 해본, 희재가 뭐 윈선을 못했다 이런 뜻이 아니.
최고의 플레이.
이제 이 위치 알았으니 66번 국도에서.
영웅은 죽지 않아요.
거기 있었어요?
우리 팀은 절대 66번 안 고릅니다.
아, 알아야 못하는 거 아니야?
아니면
알았으니?
둠피스트를 골라서 메르시만 쫓아다니는 거예요.
아, 우리가 이기면은 우리는 선택권이 없네.
<laughs> 아, 저희 메르시만 물 겁니다.